인증표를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인증표 작성 후에는 도착 알림 등록까지
안녕히 가세요. 저 보여주세요. 오, 들어온다.
이거 우리 이거 우리 어, 우리 예전에 기념품으로 제작했던.
아, 공기청정기.
뭐야, 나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어?
세근이 이거 안전운전 해주세요. 아, 짐 진짜 많다. 어, 잠, 아, 진짜.
어, 미안합니다.
아, 진짜.
전동, 전동 아닌 거.
아이고, 아이고, 의자가 안 세워져요.
아, 출발도 하기 전에 이러시면 어떡해요.
아, 주희를 내 뒷자리에 놨어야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알죠?
밥 먹을 때도 뒤로 쫙
어르신 두 분과 출발.
아니, 야, 고프를 사줬는데. 야, 왜, 야, 외노자 캐리어 한번 찍어줘.
<laughs> 이제 그만 떼세요, 이제.
가방을 바꿔야지. Hello. Welcome.
Thank you.
그래서 아까 저녁 먹자마자 그냥 양치하고 자버렸잖아.
넓네. 우와. 어머, 깜짝.
뭐지? 팀장님?
가자고.
찍고 있었는데.
생활 연예인 느낌으로 찍어.
아까 청아처럼 얼굴이 조그만하면 모자, 모자로 얼굴이 가려질 텐데 그게 안 돼요.
야, 근데 모자에
야, 청아처럼 얼굴이 조그만하면 네가 연예인 해야지 왜 이노뎁에 있냐?
얼굴만 조그마하면 뭐예요?
아니, 잘 없어. 따갑게 나와.
왜?
응?
왜?
그냥 그래.
자연스러, 너무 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자연스럽지.
Yeah, I'm good.
Um, Mister Alex.
Nice to meet you.
Yeah, Hamza.
Hamza.
Yeah.
Hamza. Okay.
Hamza.
감사?
Hi.
Hi.
Yeah, please have it.
야, 이거 그 음.
드셔보세요. 리얼?
응, 뭐 안 탔어.
진짜 아무것도 안 타네.
To Dubai after two years.
네.
아, 귀여워.
많이 벌어야 돼.
응, 구름다리 가려면 엄청 걸어요. 어, 걷, 걷자.
주희야, 저렇게 비행기 타고 스카이다이빙 하는데 육십만 원이래.
걷는 거 좋아하는데?
어디요? 그걸 왜 해요?
저 비행기 타고 비행기 내린 거 내려서 지금 네 명
어디로 내려와요, 그럼?
아, 절대 못해.
저기 내리는 데가 있대.
진짜 못해.
근데 사막에 내리면 사십만 원이고
육십, 육십만 원으로 왜 목숨을 걸어?
사막에 내리면 사십, 여기 내리면 육십만 원이라는데.
네?
사막에 내리면
어, 재밌겠다.
재밌어 보이냐?
네. 뭐지? 재밌겠는데?
예. 네, 아버님.
안부가 중요한 거야 항상.
소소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래. 잘 이따 갈게.
어, 애들도. 선생님 왜 도망가세요? 남들은 놀고 있는데 놀지는 못하고 사진만 찍는 주희입니다.
진짜 뛰어들고 싶어요. 너무 부럽다, 얘들아.
<laughs> 너무 부럽다, 애들.
너네 부럽다.
영어로 해주시겠어요?
부럽, 부럽다.
너도, 너도 다 아는 단어야.
클럽인데? 우와, 나 여기서 놀고 싶다.
홍대 느낌이야?
네?
홍대 느낌이야?
네.
먹고 설거지해라. 내가 손 퐁퐁하고 줄 테니까.
똥똥도 있어요?
다 있지.
와, 냄새 장난 아니네.